첫 번째 관리법은 연장 후에 바로 세수를 하시면 안 돼요. 우리 글루가 바로 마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이제 다 마르는 시간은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는 걸리시거든요. 그래서 최소 세 시간 정도는 물이 닿지 않는 걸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나 이제 세안을 꼭 해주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시면 최대한 눈 주위 쪽은 피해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두 번째로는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이나 사우나, 찜질방 같이 물이 좀 닿을 수 있는 곳들은 가급적이면 초반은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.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을 하게 되면 물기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글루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서 너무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은 피해주시는 게 좋아요. 혹시라도 눈화장을 하게 됐을 때 이제 클렌징을 할 때 조심해야 될 점은 글루가 유분기에 많이 약해요. 오일 리무버 같은 걸로 눈 화장 지우시는 분들 계시는데 오일 제품은 조금 피해주시는 게 좋고, 차라리 워터프루프 제품 사용해서 면봉으로 그냥 살살살 최대한 속눈썹 쪽은 피해서 지워주시는 게 좋아요. 우리 눈화장 하실 때 마스카라나 뷰러 사용은 안 하시는 게 좋으세요. 우리 뷰러를 사용하게 되면은 속눈썹, 내 속눈썹 위에 속눈썹을 붙여놨는데 그 모들이 다 망가지겠죠, 찝히면서. 그래서 뷰러 사용은 안 하시는 게 좋고, 마스카라도 바르게 되면은 이제 그거 어떻게 지워요? 이거 막 비벼서 지워야 되는데 비벼서 지우면은 다 떨어지겠죠. 그래서 마스카라는 최대한 안 하시는 게, 그냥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속눈썹 연장을 하면은 눈썹이 길어지고 이제 예쁘게 화장한 눈썹처럼 나오니까 굳이 마스카라는 쓰지 않아도 된다. 오히려 속눈썹 연장한 게 망가질 수 있다. 그리고 절대로 손으로 많이 비비거나 뽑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뽑게 되면은 이제 망가지고 이제 유지기간도 짧, 점점 짧아지게 되거든요. 이제 손상이 되니까. 그래서 비비거나 뭐 뽑는 행동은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우리 세안 후에 물기 제거할 때 그냥 막 닦아주시는 게 아니라 속눈썹 아래에 이제 타월을 대고 그냥 지그시 눈 감고 이제 닦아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주의사항만 잘 지켜주시면 또 한 달에서 육 주 정도까지도 유지 잘 되실 수 있어요. 그때 이제 재방문하셔가지고 예쁘게 또 받으시길 바래요.